이 드리미 자동 물걸레 AI 로봇 청소기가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청소가 이렇게 쉬워질 수 있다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해봤죠. 이 로봇 청소기는 자동 먼지 비움과 물걸레 세척 기능이 있다는 점에서 진짜 대박이에요. 청소 후 먼지통을 비울 필요가 없다니 손이 가는 일이 줄어드는 건 정말 큰 장점이에요. 그리고 카페트를 자동으로 인식해서 물걸레를 들어 올리는 기능까지 바닥에 딱 맞게 청소해주니까 걱정할 필요도 없어요. 소음도 생각보다 조용해서 강아지들도 편하게 지낼 수 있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이 로봇 청소기 진짜 강추합니다. 고민하지 말고 꼭 사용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샤오미 미지아 다기능 로봇 청소기 M30 프로를 소개할게요. 요즘 집에서 청소하는 거 정말 귀찮잖아요? 그런데 이 로봇 청소기가 무선으로 작동하면서도 화이트 색상이 너무 세련돼서 인테리어에도 딱이더라고요. 청소할 때 소음 걱정도 없고 구석구석 잘 청소해줘서 진짜 편리해요. 특히 복잡한 기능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더 좋았어요. 그리고 중국에서 직접 제조되지만 AS는 국내에서 지원이 안 된다는 점은 아쉽긴 해요. 하지만 가격 대비 성능은 정말 뛰어나니까 한번 써보시면 왜 난리인지 알게 될 거예요. 진짜 이 로봇 청소기 M30 프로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샤오미 X20 Max 로봇 청소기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요즘 로봇 청소기가 핫한데 이 제품은 특히 주목받고 있어요. 원격 제어와 자동 충전 기능이 있어서 너무 편리하단 말이죠. 사용시간도 120분이라 충분하고 LDS 센서 덕분에 장애물 피하기도 완벽해요. 디자인도 세련된 그레이 컬러로 인테리어와 자연스럽게 어울려요. 그리고 청소 성능은 강력한 흡입력과 브러쉬 시스템으로 먼지와 털을 쏙쏙 없애준답니다. 물걸레 기능까지 있어서 바닥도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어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실속 있는 선택이라고 확신해요. 처음 로봇 청소기를 구매하시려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진짜 이 로봇 청소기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